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laughs> 제가 여러분 이제 곧 겨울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뭔가 언니들이 요즘 옷 입는 방법도 보면서 그 힙한 그 핀터레스트 언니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꿀팁도 뭔가 대방출, K고딩 옷 입는 법 대방출. 그래서 귀여운 친구들이랑 같이 매치할 친구들도 가져오고 뒤에 옷들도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선물도 뒤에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저 그거 처음 해보거든요. 그 이상형 월드컵? 근데 그거를 핀터레스트 언니들로 해보는 거죠. 겨울 여자 패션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강. 편하지 룩 그리고 롱스커트 룩. 편하지 약간 목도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널널한 바지에다가 코트 입고, 아니면 롱스커트 약간 어그 신어주고 레그 워머 하고. 근데 이거 약간 고민돼요. 편하지 룩은 제가 며칠 전에 진짜 입었던 의상이고, 근데 이번 연도라고 하면은 롱스커트. 인간 어그룩, 지하철 지, <laughs> 지나갈 때 찍어라 룩. 근데 그 지하철 지나갈 때 딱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아! 했을 때 딱 다다다닥 찍히는 그게 진짜 감성이 있거든요. 아 근데 저 어그룩도 좋아요. 그 어그룩이 되게 귀엽고, 그리고 공항 갈 때 입으면 진짜 진짜 귀요미템이라서 약간 고민되지만 그래도 겨울이니까 어그룩 빼놓을 수 없죠. 어그룩. 외국 엠지 룩, 그리고 시크 큐티 룩. 그래서 저는 외국 엠지 룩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이유는 이런 리본 스타킹 같은 거 외국 엠지야 약간 이런 느낌을 하고 싶어요. <laughs> 따뜻하지만 힙한 룩, black and white look. 아 이것도 약간 고민되는데 약간 따뜻하지만 힙한 룩에 이런 털부츠 같은 거 있잖아요. 작년에 문부츠가 진짜 붐했었는데 balaclava랑 약간 이런 귀여운 장갑 써주고, 근데 black and white는 약간 검스에다가 이렇게 짧은 치마에다가 흰색. 아 이거 고민되는데 그래도 따뜻하지만 힙한 룩. 이유는 귀여워서입니다. 핑크 놓칠 수 없잖아 룩, 그리고 브라운 핑크 룩. 약간 핑크 광기 룩이긴 하거든요. 브라운이냐 핑크냐. 음... <laughs> 근데 이 사진으로만 봤을 땐 저는 핑크 룩. 감성 여주룩, 유럽 감성 룩. 근데 감성 여주룩은 저의 감성과 조금 <laughs> 어긋나는 것 같아서 유럽 감성 룩으로. 도도 강령, 강렬 룩, 도도 강렬 룩. <laughs> 도도 강렬 룩, 도도 강령 룩. <laughs> 어쨌든 저는 도도 강령 룩으로 할 거예요. <laughs> 왜냐면 더 뭔가 언니 언니한 이런 감성이 좋아요. 약간 아, 멋진 도시녀 출근 룩, 아니면 브라운 사랑해요 룩. 뭔가 코트 입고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저는 멋진 도시 출근녀 하고 싶어요. 예? 도시녀 <laughs> 출근 룩 하고 싶어요. 요즘에 코트를 입고 안에다가 약간 정장 이런 거 아니에요. 이제 후디를 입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아 그렇게 꾸미지 않았어. 코트를 입었지만 그렇게 꾸미지 않았어. 그래서 강조하는 거죠. 팔 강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이 핑크 놓칠 수 없잖아 룩이랑 외국 엠지 룩. 아니, 솔직히 핑크도 좋긴 하지만 저는 외국 엠지 룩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도도 강렬 룩, <laughs> 유럽 감성 룩이 있는데 아 이건 진짜 약간 고민인데 저는 유럽 감성 룩이 더 좋아요. 제가 그 유럽 병에 걸려있거든요 지금. <laughs> 방주 아, 롱스커트 룩이랑 어그룩인데, 근데 어그, 어그 못 참거든요. 그러면 인간 어그룩. 그리고 따뜻하지만 힙한 룩, 멋진 도시녀 출근 룩. 이거는 뭔가 코트랑 후디랑 이렇게 같이 입는 거 좋아해서 멋진 도시녀 출근 룩을 할 겁니다. 이제 사 강이에요, 사 강. 외국 엠지 룩, 유럽 감성 룩, 엠지 룩 할래요. 헉! 인간 어그룩, 멋진 도시녀 출근 룩. 저는 어그룩. 결승! <laughs> 이 두 개? 외국 엠지 룩, 그리고 인간 어그룩. 근데 저는 얘 딱 정해졌어요. 외국 엠지 룩 일 등입니다. 오. 제가 언니들 룩을 이제 딱 관찰을 해봤잖아요. 근데 딱 컬러 통일, 그리고 레이어드, 포인트 아이템 세 가지만 지키면 겨울에 핵인싸, 핀터레스트 언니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다단 데리고 왔지요. 자, 일단 포인트 아이템 첫 번째 룩에서는 헤드셋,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줄이어폰 감성 빠질 수 없죠. 감성을 타주는 거죠. 그리고 요즘 인스타에 저도 되게 많이 입었거든요. 컬러 스타킹. 그래서 컬러 스타킹 데리고 왔는데 뭔가 한 번씩 포인트를 좀 빡 주고 싶다. 이렇게 스커트 같은 친구에다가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는 거죠. 이 친구가 롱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많이 보이진 않아요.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그냥 양말 신은 느낌? 근데 좀 더 보여주고 싶다? 이 친구에게 마법이 있습니다. 마법에 걸린 치마예요. 여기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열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짧게 하면 뭔가 더 레그 워머가 귀여울 것 같고, 더 롱으로 할 거면 스타킹이 더 귀여울 것 같아요. 포인트 줄 수 있게. 그리고 이 친구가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게 패딩 소재로 되어 있어요. 제가 오늘 바지 입은 것도 패딩 소재거든요. 엄청 따뜻해요. 저는 이번에 포인트로 같이 목도리랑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빨간색 스타킹을 가져왔고요. 그 머리끈이나 뭔가 가방이나 포인트 아이템을 같이 색감을 맞추면 돼요. 스타킹 색상은. 검정보다는 컬러가 예쁠 것 같다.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로 포인트 아이템을 한번 뭔가 맞춰봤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티셔츠까지 이런 색? 하면 너무 토마토잖아요. 토마토 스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는 좀 너무 빨간색이 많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저는 이 맨투맨 한 번 더 입을 거예요. 여기 스커트에 이거 입고 위에다가 패딩까지 더 입어줄 겁니다. 사이드에 회색이랑 이렇게 로고도 회색으로 돼 있어서 이 치마랑 같이 코디해서 입어주는 거죠. 근데 제가 대페뉴에서 그걸 봤거든요. 요- 이번 연도에는 도톰한 패딩이 유행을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약간 인간 마시멜로처럼 빅히어로처럼 다니는 거죠.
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그리고 겨울은 레이어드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레이어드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저 사람이 어, 뭘 좀 안 해? 이렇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레이어드 추천 아이템들도 데리고 왔습니다. 요즘 또 니트 집업이 붐 하잖아요. 저는 이 샌드사운드 니트 집업으로 했는데 이 친구는 또 two-way 지퍼가 짜잔! 다양하게 layered해서 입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입고 또 셔츠 해가지고 또 입어도 귀엽고 교복에도 그러니까 오버핏에다가 치마 조금만 나오고 leg warmer 신어주는 거죠. 썸녀 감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엄청 혼났던 그날. 어, 이거 진짜 저 썼던 거를 립밤이 잃어버린 내 립밤! 짠! 이렇게 해주고 이 친구를 안에다가 입어준 다음에 이렇게 바지까지. 그리고 이 바지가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뭔가 어디 한번 구른 것 같은 <laughs> 태어날 때부터 빈티지예요. 아, 태빈아! 이 감성이 진짜, 진짜 대박인 거예요. 여기에 포인트 될 게 있어요. 마지막에 약간 이런 안경 같이 써주는 거죠. 그러면 그냥 노드다. 노드. 아! 여기에 아 일단 이거 있어요. 고데기, <laughs> 찐텐 고데기. 아, 그리고 저 유튜버가 될 거라서 삼각대도 있고요. <laughs> 유튜브 꿈나무. 보여드리기가 조금 약간 그렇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Hey, Missus Claus, this one's for you. Tell me, sweet mama, what's I gotta do? I'm tired of pretending
옷 잘 입는 언니들의 마지막 꿀팁은 컬러로 통일하기입니다. 아, 잘 모르겠다 하면은 색감을 맞추는 게 제일 좋거든요. 베이지였으면 베이지, 갈색 이런 톤으로 그냥 맞춰주고, 아니면 핑크 계열이었으면 핑크, 하얀, 검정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옷 되게 잘 입어 보일 수 있습니다. 뿅! 헉! 어때요? 요괴 같죠? 요괴 필터를 제가 진짜 좋아했는데 그냥 사버렸습니다, 이 귀를. <laughs> 겨울옷을 입으실 때는 긴 바지는 한 치수 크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길이가 더 중요해요. 어차피 여기까지 맨투맨으로 가려진단 말이죠. 이 친구는 진짜 기본템이라서 잘 입어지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바지에다가 약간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해서 너무 색감이 또 죽으면 안 되니까 이 친구를 또 해주고, 아 그리고 여기다가 패딩 춥잖아요. 패딩 입어줘야 돼요. 이 친구도 바지랑 이렇게 색감 맞춰서 너무 갑자기 확 튀는 색은 없잖아요. 약간 하늘색, 남색, 보라색 이쪽 계열로 했습니다. 이 패딩은 스키복에서 영감을 받은 친구인데 약간 입으면 바로 눈싸움 바로 해야 될 것 같은. 근데 유난히 에이에스엠알 패딩이에요. 약간 흰색 패딩은 조금 더 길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더 짧고 여기 밑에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짧아요. 여기 키링 달 수 있나 봐요. 이건 못 참지. 다 달아. <gasps> 귀엽지 않아요? 다 추억이 있는 친구들이고 또 너무 이렇게 블랙으로 맞추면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색감 조합을 잘하는 거죠.
You don't have to buy me flowers. I don't need no shiny jewels. Only one thing On my wish list.
짠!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겨울 뭔가 옷 꿀팁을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그리고 제가 무언가를 준비한 게 있어요. 제 친구랑 <laughs> 준비한 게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친구 이동 좀 하실게요. 짜잔! <laughs> 제가 오늘 입은 옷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세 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니 산타? 제니 산타래! 예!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